6월 29일 수요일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을 함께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27장, 찬송가 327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 주실 화평 믿음 얻기 위해 너는 정성껏 기도했나. 주의 제단 앞에 모두 바치기 전 복을 받을 줄 생각 마라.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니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복락을 누리겠네. 주의 밝은 빛에 항상 활동하며 선한 사업을 힘쓰겠나. 자유 얻으려면 주의 뜻을 따라 너의 모든 것 희생하랴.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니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주의 제단 앞에 모두 바친 후에 주와 온전히 사귀겠네. 주님 주신 기쁨 또한 그의 사랑 어찌 말로 다 형용하랴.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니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85편 1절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85편 1절서 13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게 하셨으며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그들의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주의 모든 분노를 거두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셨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거두소서. 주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노하시며 대대에 진노하시겠나이까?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사 주의 백성이 주를 기뻐하도록 하지 아니하시겠나이까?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보이시며 주의 구원을 우리에게 주소서.
내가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실 말씀을 들으리니 무릇 그의 백성 그의 성도들에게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그들은 다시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 말지로다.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영광이 우리 땅에 머무르리이다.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의는 하늘에서 굽어보도다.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니 우리 땅이 그 산물을 내리로다. 의가 주의 앞에 앞서가며 주의 길을 닦으리로다. 아멘. 오늘은 시편 85편 1절로 13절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인 시편 85편은 말씀 위에 표제에도 있듯이 고라 자손의 시입니다. 같은 고라 자손의 시 84편은 현재 CCM 가사로도 사용되고 있는데, 오늘의 이 시편 85편은 84편에 비해 덜 알려져 있지만 이 시 역시 과거에는 표지에도 있듯이 노래로 불려졌던 시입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봉독했던 시편 85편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1절부터 3절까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찬양을, 그리고 두 번째는 4절부터 7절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기도입니다. 이런 첫 번째와 두 번째 부분의 차이점은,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구원을 이루셨던 과거를 회상하며 그 은혜에 감사 찬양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현재 시제로 하나님께 진노를 거두시고 구원을 요청하는 기도인데, 즉 과거에 베푸셨던 은혜를 현재에도 베풀어 달라며 하나님께 요청하는 기도입니다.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우리가 고난에 대해서 잠시 생각해 볼까요? 사실 고난의 원인은 다양할 수 있겠죠. 그런데 크게 고난을 나눠본다면 두 가지, 즉 죄로 인한 고난과 의로 인한 고난으로 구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무엇인가 고난을 받을 때 어떤 종류의 고난인지 판단하기란 쉽진 않습니다. 확연히 구분이 되는 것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고난의 원인을 쉽게 구분하기가 어려운 게 사실이죠. 그런데 이 고난을 당할 때 그 고난이 죄로 인한 고난인지 아니면 의로 인한 고난인지 고민할 정도라면 사실 그 사람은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나름대로 애쓰는 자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시편 85편의 표현을 빌리자면 그런 사람은 오늘 본문 9절에 언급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려고 애쓰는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시편 85편의 시를 보면 시편 기자가요, 자신이 당한 고난이 떠나가기를 간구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속한 공동체가 겪고 있는 그 고난에 대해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공동체가 당한 고난의 원인이 무엇일까요? 죄로 인한 고난일까요? 아니면 의로 인한 고난일까요? 제가 성경을 쭉 읽어보니까요, 그 고난의 원인을 죄로 볼 수가 있었어요. 즉, 죄로 인한 고난을 당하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 부분에서 발견할 수가 있었는데요. 한번 몇 가지만 살펴볼까요? 제가 말씀서도에 언급했지만 시편 기자가 과거를 회상한 내용 1절서부터 3절의 내용 중에 1절 하반절의 말씀을 보면 성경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야곱의 포로된 자들을 돌아오게 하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야곱의 포로된 자들의 귀환이 역사적으로 사실 정확히 언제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포로된 자들이 주님께서 허락하신 땅으로 돌아온 이유는 2절의 말씀을 보면 2절의 표현대로 하나님께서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2절 말씀입니다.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그들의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예, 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로 인해 포로 생활을 했으며 더불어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 귀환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죄악을 덮으시고 또 사하셨고 분노를 돌이키신 거죠. 이것이 1절의 시편 기자의 고백대로 하나님의 은혜였던 겁니다. 이어서 여러분 8절 말씀도 보십시오. 우리 다 같이 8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8절 읽습니다. 시작! 내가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실 말씀을 들으리니 무릇 그의 백성 그의 성도들에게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그들은 다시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 말지로다. 아멘. 지금 시편 기자가 8절 첫 부분에 내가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가 먼저 하나님께서 하실 말씀을 듣고자 한다는 거죠. 그 말씀은 곧 하나님의 백성과 성도들에게 전할 화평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말씀을 전하는 이유가 8절의 말씀 하반절의 말씀을 보면요, 백성들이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라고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 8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추론할 수 있는 건 당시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을 떠나 살았기에 어리석은 대로 갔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 어리석은 대로 갔다? 이것은 곧 범죄를 의미하겠죠. 그런데 여러분, 분명한 건 뭔지 아십니까? 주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말씀을 마음에 품고 살아가는 자는 어리석은 대로 가지 않는다는 사실이에요.
어쩌면 우리도 시편 85편에 언급된 백성들처럼 우리들의 죄로 인한 고난을 당할 수 있을 겁니다. 아무리 주님을 사랑한다 말하고 감사의 눈물을 흘렸더라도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살아가면서도 죄의 본성을 완전히 버리지 못했기에 범죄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용서를 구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주님만이 나의 죄를 사하실 수가 있습니다. 죄로 인한 고난을 당할 때마다 나의 의지와 자기 손으로는 결코 죄로부터 완전히 벗어난 삶을 살아갈 수 없음을 우리가 자각하고 오직 의지할 자가 주님뿐임을 깨닫게 되기에 주님을 온전하게 주인으로 모실 것을 우리가 다짐하게 되죠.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시편 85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죄로 인한 고난을 당할 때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바라보며 기도해야 함을 우리가 깨닫게 되지 않습니까? 더 상세히 표현하자면 기도를 하긴 하되 단지 이 고난으로부터 벗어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것보다 오늘 시편 85편의 이 시편 기자의 기도처럼 과거 은혜를 베푸셨던 신실하신 하나님께 현재에도 다시금 은혜를 베푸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이 어쩌면 더 성경적인 기도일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는 오직 신실하신 하나님께로만 인자하심을 베풀어 달라고 또 주의 구원을 간구하며 기도하였습니다. 우리도 역시 어떤 어려움을 당하고 있을지라도 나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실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심을 잊지 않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분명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이 움직이실 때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움직이실 것이고 환경을 움직이셔서 내가 처해 있는 장소가 변하여 그곳에 은혜가 임하게 될 것이고 또 그곳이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출 수 있는 그러한 은총을 우리가 누리게 되는 줄로 저는 믿습니다. 마치 지금 10절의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말이죠. 하나님이 사랑하고 또 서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뿐만 아니라 진리와 의가 하늘과 땅에 충만하는 은총도 우리가 11절의 말씀처럼 우리가 누리게 될 것이고 또 12절의 말씀처럼 좋은 것을 주실 것이며 땅이 산물을 내듯 풍성함도 주실 줄로 저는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 시편 85편처럼 기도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온 구원의 은총, 고난에서 벗어남, 환경의 변화, 그리고 풍성함의 은총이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임할 수 있게 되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인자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죄를 사하여 주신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생각하며 찬양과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 저희들을 구원하신 아버지를 생각하며 죄를 짓지 않고 살아야 하지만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기엔 나의 자아가 너무 강해 허물과 죄를 범하게 됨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이러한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옵시고 비록 범죄하여 고난을 당할지라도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구원해 주실 분은 오직 하나님 아버지임을 우리가 잊지 않으며 신실하신 아버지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예배자들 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정체성 하나님의 자녀임을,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심을 기억하며 우리의 삶의 희망과 소망, 그리고 믿음의 희열이 있는 오늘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